여기는 부천대학교 정문입니다. 제가 오늘 여기 온 이유는 이공학번 후배님들을 위한 부천대 주변 최고 맛집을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걸어서 삼 분 거리에 있는 크라이치즈버거 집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미 여기는 잘 알려져 있는 맛집이지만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게 내부는 음료바와 테이블로 꾸려져 있고요. 그렇게 크진 않지만 학기가 시작되면 항상 만석에 웨이팅도 있답니다. 메뉴는 더블 치즈버거, 치즈버거, 감자튀김들로 구성되어 있고 저는 오늘 뭐를 먹을지 정말 고민이 돼서 하나씩 다 먹어보기로 했어요. 여기는 이천십삼 년도에 생겼다고 하는데요. 앞으로도 계속 저희 학교 주변에 있어 주었으면 좋겠네요. 양상추와 토마토, 소고기 패티까지 정말 버거가 알차게 구성되어 있어서 벌써 기대가 됩니다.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손가락으로 셀 수 없이 여기에 와보았지만 올 때마다 정말 맛있네요. 사장님 안녕히 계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곳은 떡후라는 식당입니다. 치킨과 떡볶이를 동시에 먹을 수 있어 메뉴 선택의 고민을 덜어줄 수 있는 곳입니다. 내부는 심플하면서 빈티지한 분위기의 식당입니다. 그럼 메뉴를 한번 봐볼까요? 치킨을 시키면 떡볶이는 덤으로 온다고 하네요. 대박입니다. 단, 반마리를 시킬 때는 오천 원 추가 지불해야 한다고 합니다. 저희는 세트 B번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떡볶이에는 사리를 추가할 수 있으니 취향대로 시켜 드시면 됩니다. 자, 기다리던 음식이 나왔습니다. 와, 맛있게 끓는 모습을 보세요. 벌써부터 군침이 흐르네요. 맛있겠다. 마지막에는 사장님이 직접 치즈도 부어주세요. 와, 사장님 센스가 정말 훌륭하십니다. 떡볶이가 끓는 사이 치느님도 도착하셨습니다. 진짜 맛있게 생겼네요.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가성비가 최고의 친구들이랑 맥주 한잔 하기에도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맛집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